피디님 밥 좀. 반갑습니다. 산적티비의 구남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육주비 여러분들 잘 지내시죠? 오늘은 요청이 너무 많아. 너무 요청이 많아. 자, 곱창 좀 먹어주세요. 너무 많아요. 곱창을 먹으려고 제가 계획하고 있는 거는 다다음 주 분명히 있는데, 그 전에 제발 날씨 쌀쌀한데 곱창 전골 같은 거 좀 제발 좀 곱창 구이라도. 야, 이 산적아, 어? 우리 육주비들 아시겠지만 제가 요리 실력이 막 대충 대파도 툭툭툭, 마늘도 막 퍽, 퍽, 슉 이렇게 하잖아요. 곱창 전골은 조금 잘해야 돼요. 냄새가 잘못하면 날 수 있고 이러기 때문에 좀 고난이도야. 제가 만능은 아니잖아요. 산적이긴 하지만 산적이라서 아무거나 먹을 수 있을 것 같지만 냄새나고 싫은 건 싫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제품을 가져왔으니까 이해해 주시고, 자, 바로 한번 끓여서 한번 전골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아 뜨거, 뜨거, 아 뜨거, 뜨거. 치킨 타월로 좀 닦아주고, 닦아주고, 슈, 육수부터 넣고, 야채, 채소들, 호박, 양파, 딱 눈에 보이는 게 호박, 양파, 새송이버섯 이렇게 있네요. 곱창, 뭐, 양, 뭐 이렇게 많이 들어있어요. 쭉 부어줄게요. 와, 양 많다. 좋다. 자, 그 다음, 우, 양념장. 양념장 같은 거 짜넣을 때는 핀셋이 왕이에요. 우샤. 아. 아. 으쌰. 여기까지. 자, 요거를 그냥 끓이기만 하면 된대요. 아니, 좀 오늘 좀 요리 같지 않게 제가 약간 평소 하던 컨텐츠하고 좀 달라가지고 좀 미안합니다. 자, 됐어. 아, 술 한잔 할까요? 자, 한 잔 일단 따라주고. 사우나 가보고 싶어요. 저 씻는 거 되게 싫어해요. 저 오늘도 안 씻었어. 안 씻고 방송하는 거예요. 자, 육주비들, 자, 들어와이. 자, 한 잔 했으니까 십삼 분 안 지나도 뭐 먹어도 되지 뭐.
아, 뜨거워, 씨. 어. 뭐 넣을 게 많네. 또 있네. 아, 이게 다 넣어, 다 넣어, 다 넣어. 몰라, 몰라. 다 넣어, 다 넣어, 몰라. 야, 근데 이거 이렇게 끓여가지고 안 맛있으면 진짜, 진짜 잘못 만든 거다, 그죠? 근데 이게 너무 빨리 쪼는데? 이거는 물 부어야 돼. 물, 부- 물 부었어요, 물. 자, 이제 불을 좀 빼줄게요. 이게 불이 너무 세다. 불을 조금 빼주고, 이제 술루면 좀 아까우니까 물 조금만 부어주고. 곱창만 들어있는 게 아니라 내, 와, 양이랑 다 들어있어. 와. 아, 이거 떠가지고 좀 먹어야겠다. 안주 좀 하자. 내 배고프다 오늘. 배가 고파 뒤지거다. 밥 좀 먹자. 각자 우리 육주비들 집 주변에 육, 곱창전골 파는 거 많죠. 아, 그리고 인터넷에도 어, 업체들 많죠. 소주 한 두 빙, 어, 본인 주량대로 그 한잔하는 그 그런 가을밤 이렇게 느껴보시겠습니까? 육주비들 들어와. 아, 아, 맛있네. 음, 어니언 애플. 어. 와, 실시간이네. 강원도 많이 춥나요? What's the temperature in here? 어, thirteen. 아, 하지 말고 들어와. 그만해. 하지 마. 자, 여기 당면이 아까 보이던데 빨래 한번 걷어볼까요? <laughs> 자, 당면 빨래 한번 걷어볼게요. 이거. 야. 아. 음. 맛있어, 맛있어. 야, 이거 근데 약간 밥각인데, 밥. 피디님, 밥 좀. 아니, 왜 밥을 얘기를 해? 누구야, 지금. 왜 밥 가져오라 그랬어요? 우리 피디님 피곤하게.
아, 아, 그거 왜 밥을 가져오라 그래갖고 우리 피디님 힘들게 합니까? 그 밥을 왜 밥을. 음, 닭사리밥 챙겨왔죠? 요거는 여기다 볶아가지고, 아, 볶아갖고 한번 조져볼까요? 이렇게. 자, 국물이 좀 많긴 하지만 이게 좀 잘 쪼네. 잘 쫄죠? 그래서 여기 좀 펼쳐놓고. 아, 나는 진짜 김가루도 필요 없고 치즈가루도 필요 없어. 잔이나 들고 들어오나. 자, 들어와이. 음. 아, 굳이 김 달라 해가지고. 아니, 김가루 이거 넣으면 뭐 한다고 이거 넣으면은. 아, 김치도 달라는데요?
네.
아니, 나 진짜 그만해라, 진짜. 그만, 진짜. 나 근데 이렇게 뭐 볶음밥 하면서 이렇게 많이 넣어본 적 처음이네. 뭐 저어주면 계란이 있겠지. 야, 이렇게 하면 느끼하게 맛있긴 하겠다. 자, 집에서 직접 짠 참기름. 자, 참기름을 싹. 어휴. 자, 소맥, 소맥. 요거 한 잔 부어갖고 들어와이. 이야, 맛은 지기겠다. <laughs> 미쳤다. 와, 이거 진짜 안 맛있으면 이거 미친 거다, 진짜. 쫄깃쫄깃 씹히는 이거 곱창. 이 볶음밥을 하려고 했지만 이 죽처럼 된. 야, 맛있네요. 너무 맛있다. 와, 이거는 그냥 끝났다. 와. 음. 아.
아, 입안이 뜨겁고 불났을 때 소맥이 최고야. 하, 끝나네. 곱창전골 한번 먹어봤어요. 요거는 제가 음식을 한 게 아니고 뭐 어떻게 하다 보니까 업체에서 산 거를 어, 넣고 끓였는데 맛있네요. 볶음밥을 하려고 우리 육주비들과 의견을 나눴는데 소통을 했더니 볶음밥이 아니고 죽을 만들어 놨어. 어쨌든 너무 맛있어요. 전골 잘 먹고 잘 놀았습니다. 자, 우리 육주비들 마지막 막찬 하고 들어갑시다. 자, 두루 가이.